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이번에는 부정선거 사례 아홉 번째 얘기입니다. 사전투표 시작이 됐는데 하루 만에 벌써 아홉 번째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선거가 위험한 것입니다. 지금 부정선거 앞에 우리 흔들렸다고 계속 흔들리고 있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예, 많, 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보십시오. 오늘 하루 만에 생긴 이런 일들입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사례 구. 서울 서대문구 신촌동 투표수 부풀리기 적발 사례입니다. 사전투표 첫날인 사월 오일 서울 서대문구 신촌동에서도 참관인이 계수한 숫자보다 선관위 투표지 교부 기록 노트북에 기록된 숫자가 백십사 명, 백십사 명이나 더 부풀려졌다고 합니다. 참관인이 계수한 숫자는 천사백십 명이었는데 선관위 투표지 교부 기록 노트북에는 천오백이십사 명으로 기록되어 있었다고 하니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표를 부풀리는 악한 부정선거 세력은 반드시 그 죄값을 치러야 될 것입니다. 이제 정의가 하늘을 울리게 합시다. 국민 여러분 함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